안녕하세요. 아이디악녀입니다. 아이디악녀가 오늘 준비한 자기개발 독서 부분은요, 어, 벌써 삼 단계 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해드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삼 단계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는 바로 시작의 단계인데요. 어, 참 이게 시작은 쉬운데 마무리 그리고 끝까지 얼마나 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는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뭐 아직까지는 무리 없이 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현재 실천하고 있는 삼 단계, 그리고 어, 삼 단계 내용을 조금 더 어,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책을 이미 일 단계와 이 단계를 거치면서 한 두 번 정도를 본의 아니게 읽게 됐어요. 어, 아마도 한 번 읽는 것보다는 두 번 읽는 게 좋고, 두 번 읽는 것보다는 세 번 읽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어, 한 두 번 정도를 읽게 되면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어느 정도 분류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 이거는 꼭 정답이 아니죠. 어, 제가 읽기에 제 나름의 방법대로 분류를 좀 나눠봤습니다. 이 책 안에는 총 세 가지 정도의 장르로 나누어지더라고요. 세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모바일이었어요. 모바일로 할 수 있는 짠테크, 그리고 두 번째는 피씨로 할 수 있는 짠테크, 세 번째로는 적금으로 할 수 있는, 어, 짠테크를 이렇게 총 세 가지 분류로 나누었는데, 어, 저 역시도 세 가지 분류를 나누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또다시 이제 분류를 하면서 각 장르별로 진행해보고 싶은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진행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나누게 되었어요. 제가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거는 일단 저도 짠테크를 하고는 있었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용하는 모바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피씨에서 사용하는 사이트라든지 아니면은 적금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저와 어떤 중, 이게 좀 중복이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많지는 않았지만 조금 있었는데 일단은 그런 것들을 좀 분리하기 시작했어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분류를 한 다음에는, 어, 제가 이미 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어, 점검을 꼼꼼하게 점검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폴더들을 조금 나누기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진행을 했던 것들을 얼마나 꼼꼼히 잘 봐왔는지를 한 번 더 보면서, 어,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아, 잘 진행이 되고 있었나 점검을 하는, 어, 기간을 조금 가졌어요. 모바일하고 피씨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약 십 분 정도씩 할 수 있도록 나름의 개수 제한을 두었습니다.
일단은 모바일로 작업을 하는데 개수가 너무 많아지면 하루에 뭐 한 이삼십 분 막 너무 많다 보면 한 시간 정도까지 소요가 되면 정말 지쳐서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현재 하고 있는 것들이 총 시간이 어느 정도가 걸리는지, 모바일로 하는 것은, 모바일로 하는 것은 어느 정도가 걸리고 피씨로 하는 것은 얼-, 어느 정도가 걸리는지 시간을 좀 체크를 했는데, 어, 처음에 제가 진행을 하고 있던 것들은 한 일, 이 분이면 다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름의, 아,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멍 타는 시간에 할 수 있겠다 정도를 생각을 했을 때 모바일 같은 경우는 십 분, 그리고 피씨도 이제 한 십 분 정도로 제약을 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름의 이제 개수가 조금 나오더라고요. 뭐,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겠지만 너무 또 많이 해서 나중에 금방 지쳐버리면 끝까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름의 개수를 조금, 어, 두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앱에 혹은 뭐 사이트에 개수를 제한을 둔 게 아니라 시간으로 제한을 두었습니다. 십 분 이내에 끝낼 수 있도록, 어, 매일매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름 체크를 하면서 네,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책에서 소개한 앱들이나 아니면 사이트들을 동시에 다 진행을 한 것이 아니라, 어, 일단은 제가 하고 있는 것들, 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하고 있었던 것들을 점검을 한 후에, 어, 이 중에서 소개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갔습니다. 늘려가면서, 어, 순서대로 몇 가지씩만, 어, 그러니까 몇 가지, 뭐 한 내가 지금 다섯 가지를 하고 있다면 이 책에서 소개한 두 가지를 더해서 총 일곱 가지를 진행을 해보고, 네, 그렇게 해서 또 유지를 해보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종류인 적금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별도인데요. 적금 같은 경우는 매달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어, 적금 만기라든지 아니면 적금의 방식을 바꿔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당장에 모바일과 피씨로, 피씨와는 별도로 따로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저도 따로 진행을 했고요. 적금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실 가계부 점검이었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전이죠. 그 전부터 저는, 어, 이런 재테크라든지 아니면은 자산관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인강을 조금씩 들으면서, 어, 아, 가계부의 필요성을 어느 정도 느꼈기 때문에 가계부를 정산을 마무리해 놓은 상태였죠. 이천십팔 년도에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러, 그렇기 때문에 적금 부분은 바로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점검을 한 상태, 점검을 한 지가 얼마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활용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나름의 그 현재 상황에서, 저의 재정 상황에서 가장 실천성이 높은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런 접근 방법, 이런, 이런 접근 방법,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적금 만기나 뭐 추가 수익 등을 고려해서 몇 개월 후의 계획을 한 번에 뭐, 뭐 다음번 적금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계획을 해두는 방식으로 변경을 했어요. 뭐 지금 당장에 적금을 들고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그렇게 무리해서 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뭐 현재 지금 적금 만기가 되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추후에 적금이 만기되는 것들을 고려를 해서 그 이후에 몇 개월 후에 몇 개월 후에 적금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획들을 세워둔 상태입니다. 네, 제가 이번 삼 단계에서는 사실상 무리한 시작이 아니라 현재 할 수 있고 또 꾸준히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가볍게 첫 시작을 어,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제가 일단은 이렇게 해서 가계부를 또 하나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월달, 일월 삼일부터 작성을 했고요. 이거는 제가 짠테크 혹은 부업을 통해서 수익을 벌어들인 네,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담았어요. 이렇게 기록을 해두면 조금 더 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월 달에는, 이월 달에는 제가 어, 이렇게 짠테크 통장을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할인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짠테크를 활용해서 제가 수익을 만약에 생기게 된다거나 할인을 받다고, 받는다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적금에 모아보는 방법을 가장 먼저 실천을 해보려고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리고 이렇게 바로 이런, 이런 방법들, 네, 이런 방법들은 바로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어, 현재는 뭐 아직 잘 적응하고 있고 잘 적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는 어, 제가 지금 현재 삼 단계와, 삼 단계와 사 단계의 그 사이쯤, 네, 그 사이쯤을 하고 있는데 아마 사 단계에 더 가까운 그런 단계가 아닐까 싶어요. 사 단계가 지나면 어, 꾸준하게, 네, 앞으로 저의 짠테크 생활이 조금 더 어, 자리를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사 단계, 제가 현재 속해 있는 단계이기도 한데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